아이고, 피곤하네. 피곤해요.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피곤하게 가네. 우리 캠핑카 사가셨던 분이 또 뭘 보내셨는데 큼지막하게 뭘 보냈습니다. 또 힘이 없어갖고 열어볼 힘도 없네. 꽃게를 보내시오. 야, 참. 암꽃게를 싹 다 보내서 암꽃게만. 이 꽃게는 이렇게 담을 때요, 이렇게 뒤집어 놓고 담아야 돼요. 왜냐면 이렇게 놓으면 <laughs> 얘들 그 물 빠진다고 그러나? 이렇게 하면 물이 안 빠져요. 우리 엄마 장 담글 때 보니까 이렇게 담그더라고. 항상. 그 여기 열어가지고 똥 빼고. 그 꽃게도 똥 있어요. 야, 요즘 이제 한참 봄꽃게 나올 때인데 어쨌거나 참 우리 사장님 덕분에 잘 먹겠습니다. 먹다 죽겠네. 먹다 죽겠어. 아이고, 뭘 받아서 좋긴 한데, 아이고, 너무 힘들어요 요새. 예, 공장도 좀 이전하는 거, 그 눈도 뻘겋잖아요. 봐요. 눈도 뻘개요. 눈도 노리끼리 하고 황달 오는 것 같아. 그 공장 저쪽에 새로 좀 증축은 아니고요, 리모델링 좀 하려고, 예, 겨울에 생각했던 거 지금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. 그래서 한동안 좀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짤방으로는 찍었는데 올리지는 못했어요. 앞으로도 한 15일 더 해야 됩니다. 완전히 되려고 그러면. 아유, 그렇게 너무 너무 정신 사납고 출고도 하는 것도 좀 신경도 많이 쓰이고 공장 리모델링 하는 것도 저 신경도 많이 쓰이고 그러네요. 아유, 저 평일날 뵙겠습니다. 평일날. <laughs> 들어들 가십시오. 형님들 충성! 오늘도 열심히 고생들 하셨습니다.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 충성! 아, 저도 푹 좀 자야 되겠어요. 졸려 죽겠어요.